안녕하세요. 저 십이 년차 웹툰 작가 추혜연이고요. 대표작은 창백한 말이 있고 현재는 웹소설 원작의 엄마는 계약 결혼했다를 연재 중입니다. 판타지, 순정, 마녀 장르의 웹툰 창백한 말. 작가는 추혜연, 카카오 웹툰에서 연재하였다. 연재 기간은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까지 팔 년간 연재하였다. 단행본은 총 여섯 권 발행했고 십이 년 독자 만화대상 오 위를 수상하였다. 연재 기간이 잘못됐어요. <laughs> 구월 십오일이었어요. 이십이일은요, 일 화. 프롤로그가 구월 십오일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엄밀히 따지면 프로 데뷔한 건 이천십일 년이지만 이 작품을 연재한 건 이천십 년부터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도 만화가랑 네이버의 그 베스트 도전 쪽에 올리기 시작한 게 이천십 년 구월 일일, 일일에 프롤로그를 올렸었거든요. 저 혼자만의 생각이에요, 이건. 또 다른 독자분들의 피드백도 많이 받고 싶고 그래서 구월 일일로 딱 정해놓고 그때부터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마추어 만화가 투고라네요. 단어적인 뜻을 얘기하자면은 음, 창백한 말이란 단어는 성경의 그 요한 묵시록에 나오는 네 기사 중에 죽음의 기사의 이름이에요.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자신의 행복을 찾는 사람들, 이런 이야기. 근데 또 장르적인 얘기를 보면은 그냥 엄청 피폐한 순정 만화고요. 애증 관계고 막 애들이 다 막 감정이 막 들끓고 있고 기가 엄청 빨리고. 작품 특징은 한 컷 한 컷이 일러스트라고 평할 정도로 높은 그림 퀄리티를 자랑하면서도 <laughs> 적절한 떡밥 배치를 통한 스토리 전개로 인기 있는 웹툰이다. 빨려 들어가는 감각적인 연출도 <laughs> 높은 평가를 받는다. 아유 세상에나. <laughs> 어, 민망해서 미치겠네요. 어. 제가 뭘 그리려고 하는지를 제일 잘 생각하는 편이에요. 제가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 이야기에서 또 이 화에서 그리고 이 화를 이루는 기승전결 중에서 이 컷, 이 컷이 다른, 다른, 다른 컷과 유기적인 연결을 통해서 갖는 그런 느낌, 전달, 그냥 그런 거를 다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크게도 봐야 되고 작게도 봐야 되는데 그런 의도 자체를 머릿속에 넣고 있지 않으면은 안 나오거든요. 이게 되게 뜬구름 잡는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의도를 잘 갖고 있으면요, 작화는 알아서 따라오던데요. <laughs> 테크닉은 그냥 평소에 많이 익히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사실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그냥 어떻게 하면 퀄리티 있게 올릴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그림을 더 이렇게 좀 있어 보이게 그릴 수 있나요? 보통 그런 의도로 많이 물어보세요. 이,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너무 기본기에 충실하라는 말 같으니까 다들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전 진짜 그렇게밖에 말을 못 하겠어요. 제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작화 퀄리티는 웹툰 시장 전체를 통틀어 <laughs> 최상위권이라 인정받고 있으며 배경 소스나 디테일을 잘 살린다. 하, 채색과 마무리 테크닉이 최상위권이다. 근대 동화, 몽환적 감성을 자극한다는 측면에선 입이 딱 벌어질 정도. 이렇다 보니 독자들이 작가의 건강을 걱정할 정도이다. 아휴, 너무 좋은 말밖에 없네. <laughs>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다고밖에 말을 못하겠는데요. 이거는 독자분들이 많이 옛날부터 걱정해 주셨어요. 걱정, 그 건강을. 어, 아무튼 저도 아직 어렸으니까 너무 몸 말짱한 거예요. 너무 팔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건강이 안 좋아질 리가 없잖아 라고 생각했지만 독자 여러분들이 다 너무 걱정해 주시니까 그때부터 좀 이렇게, 이렇게 손목 스트레칭 같은 거는 그저 꾸준히 그냥 습관적으로 꾸준히 하고 막 스트레칭 이런 거. 지금도 어, 생각보다는 내구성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아, 이 작품은 어, 시아 작가님의 원작 소설, 어, 시아 작가님도 되게 유명하신 작가님이죠. 웹소설이 원작인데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얘기예요. 스토리에 엄청난 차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작품도 그림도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아트워크도 새로 잡을 수밖에 없죠. 엄계결은 제가 원작을 읽었을 때 받은 인상이 있었어요. 엄청 빛이 들어온다 이런 느낌이어서 빛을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창백한 말에서는 그게 아니었어요. 창백한 말의 주요 정서는 눅눅한 밤안개가 가득 찬 밤거리인데 뚜벅뚜벅 걸어가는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창백한 말은 좀 더 부드럽게 뭉개는, 전반적으로 뭉갰고요. 엄계결은 모든 걸 또렷하게 했어요. 선부터 달라요. 근데 엄계결은 비교적 그런 고유색을 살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런 점이 다릅니다. 네. 이거는 또 저의 그 독자로서의 입장도 한몫할 것 같은데요. 음, 제가 모든 서브컬처를 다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이 창작물을 볼 때만큼은 여기가 아닌 다른 감정을 느끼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만드는 작품들도 비슷해요. 창말 같은 경우는 더 그랬죠. 이 피폐한 감정, 저는 저 그 사이로 절대 안 들어가고 싶거든요. 그런데 간접 경험하고 싶을 수도 있죠. 왜냐면은 더 불행한, 여기 더 불행한 애들 있잖아. 그것도 막 좀 미학적으로 정리돼서. 그러면은 지금 현실에 내 힘든 거, 내가 지금 힘든 거를 잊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몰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트워크에 신경을 쓰는 것도 좀 더 그런 몰입을 위해서고요. 독자분들이 어떻게든 몰입해가지고 환상을 가질 수 있도록, 꿈을 꿀 수 있도록, 이 순간만큼은, 이걸 보는 이 순간만큼은 내가 지금 이 현실을 잊고 이 세계로 갈 수 있도록. 특히 팬 여러분들한테는 너무 이렇게 맨날 감사하다고 하니까 진심, 진심 같지가 않은데 정말 감사한 마음밖에 없어요. 제가 애초에 창백한 말을 웹툰을 선보였던 이유도 피드백을 받고 싶어서였고, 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였고, 진짜 독자 여러분들 안 계셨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요즘도 계속 생각해요. 독자 여러분들이 좀 응원해 주셨던 말들 아직도 머리에 남아있거든요. 힘들 때마다 떠오르고, 제가 데뷔 일 년차 때 어떤 팬분이 타블렛 펜을 하나 선물해 주신 게 있었어요. 그게 십몇 년 됐잖아요, 지금. 근데 저 아직도 그거 갖고 있고 너무 소중하게 쓰고 있거든요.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그런 게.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밖에 못하겠네요. 네.
감사해요. 언제나 그냥 여러분들한테 좋은 작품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네요. 네. 음, 눈물 날 것 같아 조금. 음. <laughs> 엄계결 끝나면은 창백한 말 외전 하려고 계속 준비 중이고요. 지금도 어, 시놉시스, artwork 뭐 다 잡고 있어요. 계속 틈틈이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잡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오리지널 작품 몇 개 준비하는 게 있어요. 걔도 하고 싶은 거는 굉장히 많은데 저한테 이 차를 맡길 분들이 계시다면 그냥 이 차 아이피 제작에도 계속 흥미가 있고, 조건은 그거죠. 제가 그 이야기를 사랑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그 이야기를 너무 좋아해서 구현하고 싶어질지, 그게 관건일 것 같긴 해요. 이 차를 한다면은. 어릴 때부터 느꼈지만 제가 아라고 해서 상대는 어라고 받아들여주지 않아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소통을 한다 해도, 말을 한다고 해도 절대로 다이렉트로 이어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만화로 구현을 하면 어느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만화라는 건 세상이랑 제가 소통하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죽을 때까지 못 놓지 않을까요? <laughs> 네.
작가님의 이제 작화를 보고 일명 이제 그 천재라는 말이 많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나 진짜 뭐, 아, 나, 아유. 저는 천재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노력하는 재능은 제 자부심이에요, 그게. 노력하는 재능은 확실히 있습니다.